예, 오늘 어, 주시는 말씀은요, 거기에 보시면 누가복음이라고 되어 있죠. 일 장 칠십육 절에서 칠십구 절입니다. 살아나는 인생이 되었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칠십육 절부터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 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clears throat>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네, 오늘 이제 이천이십오 년 성탄 감사 예배로 그렇게 이제 드리는데요. 우리가 보통 성탄 이렇게 하면 뭐 당연하게 뭐 교회를 다니든 또 다니지 않고 예, 하든 성탄 그러면 항상 이제 떠오르는 예수님 있잖아요, 그죠? 성탄절 그러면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이다. 예, 뭐 다 그거는 다 알고 있죠. 예, 이제 그분이 나하고 과연 무슨 상관이 있는가, 또 그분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 음, 그분의 출생에 앞서서 무슨 일을 하나님이 또 하셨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많이 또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시면요, 칠십육 절에서 칠십구 절, 그죠? 딱 네 절이잖아요. 그걸 반을 나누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칠십육 절과 칠십칠 절은 세례 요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두 절은, 앞 두 절은 예수님을 말하는 게 아니고 세례 요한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그 뒤에 칠십팔하고 칠십구 절, 이 두 절은 이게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세례 요한이 어떻게 태어났는지는 아시죠? 네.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사가랴예요, 사가랴. 그 앞에 이제 일 장에 보면 쭉 아주 자세하게 돼 있거든요. 누가복음. 이 사가랴, 제사장이에요. 요한의, 세례 요한의 아버지는 제사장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성전에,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하는 그 제사장인데, 그 당시에는요, 예루살렘의 제사장이 몇 명이 정도 있었냐면 한 이만 명에서 이만 사천 명? 그러니까 예루살렘에만, 뭔 소리 아시겠어요? 예루살렘에만 이만 명에서 이만 사천 명 정도 되는 제사장이 있었어요. 엄청 많은 숫자입니다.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이제 예전에 다윗이, 다윗 왕 아시죠? 다윗이 너무 제사장이 많아가지고 아, 이거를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왜냐하면 성소에 들어가서 봉사하는데 제사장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 이게 형평에 어긋나고 뭐 어떤 사람은 들어갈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제외되고 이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십사 반열로 반열, 반차라고 그러는데 이십사 반열로 이렇게 나눠요. 네. 그게 한번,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그 일 장에 한번 보세요. 누가복음 일 장 어, 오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누가복음 일 장 오 절에 유다, 유대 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름이 사가랴. 그러니까 아비야 반열이 나오죠. 이게 이제 그거예요. 다윗이 스물네 개의 반열로 쫙 나누었어요. 그 중에 여덟 번째 해당되는 반열이 아비야 반열이에요. 그 아비야 반열에 속하는 제사장이 이제 사가랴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거는 나중에 한번 성경에 한번 찾아봅시다. 역대상 앞에 한번 보세요. 이것도 찾아드려야죠. 역대상 이십사 장을 한번 가보세요. 역대상, 역대하 말고 역대상 이십사 장에 어, 육백사십육 페이지인데요. 이십사 장이 뭐냐면 이제 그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고 하면서 그 후손들을 쭉 설명을 하는 게 나오는데요. 이십사 장 사 절에 한번 사 절에 여러분 그 아론의 자손은 네 명인 거 아시죠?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 그런데 앞에 있는 두 명은 죽었다 그랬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가지고 지 맘대로 그냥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남은 거예요. 이, 이 사람들의 후예가 이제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아론의 자손들. 사 절 보세요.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아요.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나누냐면 이렇게 써요. 보세요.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열여섯 명이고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여덟 명이에요. 그럼 그 합치면 몇 명이에요? 스물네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스물네 명의 반열로 이렇게 나눈 거예요. 다 이게 공평하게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십 절을 봅니다. 십 절을 보세요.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그 스물네 개의 반열을 나눴는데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아비야라고 돼 있죠? 네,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여덟째가 아비야 반열이에요. 요 여덟째 아비야 반열에 사가랴가 해당되는 거예요. 그 사가랴는 고, 고 반열에 속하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보통 그 당시에 어떻게 했냐면 어, 일, 일 년에 두 번을 일주일씩 성전에 들어가서 이제 봉사를 하고 섬기는데, 이, 뭐 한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이만 명 있다고 했잖아요. 예루살렘에 이만 명이 있는데, 그러면은 스물네 개 반열이니까 그걸 나누면 얼마예요? 이만 명을 스물네 개로 나누면 장로님, 자, 머릿속으로 돌아갑니다. 얼마예요? 빨리, 빨리 말해주세요. <laughs> 아, 역시, 아, 장로님은 갑자기 머리가 이렇게 주판이에요. 싹 돌아갑니다. 그래서, 음, 뭔 소린가 하겠지만. 그래서 각 반열마다 대략 이렇게 보면 팔백 명, 뭐 약간의 플러스 마이너스는 있다고 보고요. Average 팔백 명이 한 반열에 팔백 명이라고 하는 어마무시한 제사장이 지금 딱 있는 거예요. 무슨 말 아시겠죠? 그럼 일 년에 두 번을 일주일씩 성전에 들어가서 섬기는데, 그러면 이제 그것, 예를 들어서 뭐 제단을 누가 준비하니, 제물 담당은 누구니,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 가까이 가서 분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성소에 들어가면 오른쪽에 떡상이 있고 왼쪽에 금촛대가 있고 정면에 분향단이 있거든요. 그게 향을 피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분향하는 그것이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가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제사장으로 태어났으면 한 번은 거기에 들어가서 분향해보고 싶겠어요? 안 해보고 싶겠어요? 당연히 해보고 싶죠. 그런데 아까 말했어요. 팔백 명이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반열마다 다 합치면 이만 명이고 일 년에 두 번씩 일주일씩 한다니까요. 보통 절기가 되면 그냥 모든 제사장들이 다 섬기는데, 이렇게 <clears throat> 절기가 아니면 너무 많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반열의 차례대로 하는 거예요. 무슨 아시죠? 자, 이번에는 올해는 이 반열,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이렇게 일 년에 두 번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일주일씩. 이제 그렇게 하고 하는데, 그렇게 해도 이제 보세요. 어디로 가냐면, 자, 일 장, 누가복음 일 장 설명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누가복음 일 장 팔 절을 보세요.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 때, 아, 요게 마침 그때에 사가랴가 속한 아비야 반열 차례가 딱 된 거예요. 순서가 그에 딱 맞아 떨어졌네.
무슨 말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아비야 반열에 속한 사람들, 제사장들을 대상으로 이제 막 준비를 할 거 아니에요. 누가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는데, 분향단에서 들어가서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사람이 많기 때문에 뭐를 합니까? 구절을 보세요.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뭐를 뽑아요? 제비를 뽑습니다. 제비 뽑아요. 이것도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예요. 하나님, 올해는 누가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을 할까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제비 뽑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제비는 누가 뽑아요? 사람이 뽑는 건데 그 일을 행하는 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그 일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이 제비를 뽑는 거예요. 탁 뽑았는데 사가랴가 이제 자기 아비야 반열에 속한 제사장이라서 손을 넣었어요. 사가랴만 넣은 게 아니겠죠. 다 넣었어요. 넣었는데 하나님의 손이 야, 요거를 집어라. 이렇게 싹 집은 거예요. 그래서 사가랴가 제비가 뽑힌 거예요. 이거를요, 성경에 기록됐으니까 우리는 그런가 보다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살면서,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로또가 어떻게 한 번이라도 이 등, 아이, 뭐 이 등부터 해야 당첨됐다고 말, 뭐 이렇게 오 등 이런 거 말고, 뭐 오 불 이런 거 말고요. 어, 이 등, 네. 이 등 하면은 뭐 백만 불이나 보통 이만, 이백만 불 되잖아요. 인생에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로또를 어떻게 최소한 이 등 한 번이라도 당첨돼 본 적 있으세요? 그러면 그러지, 목사님 제가 그거 이 등 한 번이라도 당첨됐으면 여기에 없을걸요? 맞아요. 여기에 없어요. 돈 쓰러 갔겠죠. 그게 무슨 말을 하냐는 거냐면요, 한 번도 이 등 한 번도 당첨이 되기가 사실은 거의 불가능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지금 사가랴가 제비가 딱 뽑혀가지고 올해는 사가랴 제사장이 성, 지성, 저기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을 합니다라고 제비 딱 뽑힌 것 자체가 뭐라고요? 이건 불가능이에요, 사실. 확률적으로 될 수가 없어요. 자, 보세요. 앞에 육 절을 한번 보세요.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야, 하나님의 규례와 말씀대로 살았어요. 근데 칠 절에 보세요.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애가 없네. 그다음에 보세요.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이 나이가 많더라. 지금 이 사람이 나이가 많아요. 제사장은요, 영원히 뭐 평생 하는 거 아니에요. 보통 이제 한 많이 해야 이십 년 그 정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에 한 번도 제비가 뽑히지 못해가지고 성소에 한 번도 못 들어간 제사장이 수두룩합니다. 대부분이에요, 여러분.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이게 제비 뽑힌 것 자체가 불가능인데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섭리가 샥샥샥 역사해가지고 뽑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우연이 없는 줄 믿습니다. 절대 우연 없습니다. 하나님의 큰 섭리가 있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이 지금 사가랴하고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았는데 제사장인데 애가 없어요. 자녀가 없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사람들이 막 쑥덕쑥덕 하는 거예요. 대놓고 사가랴한테 말은 못해요. 제사장이니까. 근데 다 이제 뒤에서 뭐라고 하는 거야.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제사장이라며. 제사장인데 왜 자녀가 없어? 얼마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 죄가 있으면 우리는 모르지만 뭔가 죄가 있을 거야. 죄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어? 심판해가지고 자녀의, 자녀를 못 낳게 태를 막아버린 거겠지. 그래서 그 따가운 눈총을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다 받고 있었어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가 다 이제 회개하시니까. 고난은, 모든 고난이 백 퍼센트 죄의 결과입니까? 만약에 yes 목사님, 고난은 백 퍼센트 죄의 결과입니다. 죄 때문에 이런 고난이 왔습니다. 백 퍼센트라고 말해버리면 이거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왜냐하면 보세요. 육 절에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고 그랬어요. 의인이라고 말한다니까요. 하나, 주의 규례와 계명대로 흠이 없이 행하잖아요. 그런데 왜 자녀가 없어요? 아이, 그래도 그래도 뭐 하나님이 하나님이 보시는 뭐 사람들은 모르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죄가 있겠지. 이렇게 생각한다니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무슨 말 하냐면요. 모든 고난이 전부 백 퍼센트 죄의 결과가 아니라는 걸 제가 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니, 거의 대부분 맞긴 맞아요. 또 그런 말 했다고 또 우리 목사님이 고난은 백 퍼센트 죄의 결과가 아니래. 막 마음대로 또 살지 마시고, 그게 아니라 백 퍼센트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제사장이잖아요. 지금으로 말하면 뭐, 뭐 똑같은 건 아니에요. 목사, 뭐 전도사 이런, 이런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성도들이 보기에 아, 뭔가 이거 저주 비슷한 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막 성도들이 막 수근수근, 아, 우리 목사님, 뭐 전도사님 뭔가 죄가 있어서 저런 어려움을 겪는 거지 라고 생각한다 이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니까요. 사람들은 못 봅니다. 사가랴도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못 봤어요. 제사장인 사가랴조차도 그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내가 그래도 제사장인데 내 자녀가 없네. 어, 다른 제사장들은 막 자녀도 있고 막 사람들이 나하고 막 뭐라고 말을 안 하는데 막 눈총이 벌써 벌써 느껴져요. 그 눈총들을 받아가면서 그래도 죄 짓지 않으려고 그 모습이 보이세요? 그 부부가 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얼마나 정말 기도했겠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죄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십시오. 왜 우리 왜, 왜 자녀가 없습니까? 왜 이 고난이 있습니까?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근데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줄은 사가랴도 몰랐다니까요. 언제 알았습니까? 제비 뽑혀가지고 분향하러 성소에 딱 들어가니까 갑자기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딱 나타나가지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너 아내 엘리사벳에게 자녀가 있을 것이다. 아들이 있을 거다. 아들을 낳아줄 거다. 그런데 하나님이요, 뭐라고 하냐면 이름까지 가르쳐 주세요. 이제 아이가 태어날 건데 그 이름을 뭐라고 하라고요? 요한이라고 하라고 하나님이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십삼 절에 말했잖아요. 근데 사가랴가 이걸 믿어요? 안 믿어요? 너무 이상한 거예요. 내가 지금 나이가 몇인데 이 나이에 무슨 무슨 어, 이런 기쁨이 있을까? 아브라함하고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안 믿어요. 에이, 농담하지 마세요. 이제 내 인생이 이제 정리 단계에 들어갔는데 내가 지금 육십오, 칠십이 돼가는데 마무리해야지. 무슨 내 인생에 꽃이 피겠어요. 그런 생각도 해, 있겠죠, 당연히. 안 믿는 거예요. 그래서 야, 안 믿네? 그러면 오케이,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네가 말을 못해. 혀가 굳어가지고요, 말을 못하게 될 거야. 그래서 성소에서 나왔는데 진짜 말을 못하네. 말을 하려고 하는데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된다는 말이에요. 놀라운 거 아니에요? 그 나중에 이제 그 천사가 말한 대로 요한이 딱 태어납니다. 이름을 뭐라고 하려고 하니까 사람들은 다 사가랴 주니어 이렇게 하려고 한 거죠. 사가랴 주니어. 그런데 음 아니야 아니야 그건 하나님 말한 게 아니야. 판을 가져와. 이름 써줄게 해가지고 요한. 그렇게 하니까 혀가 샥 풀려가지고 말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언한 것이 오늘 본문의 일부분이에요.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이제? 예, 그래서 육십칠 절부터 예, 쭉 나온 거예요. 성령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세요. 이제 어디까지 오냐? 칠십육 절 이제 보세요.
이 아이여. 이 아이가 세례 요한입니다. 그죠? 세례 요한 이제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한다. 요한이 태어난, 요한이 태어날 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뭐예요? 예수님 메시아가 오시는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그것이 요한의 사명이에요. 그렇다면 요한만 그렇게 했어요? 아니요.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자, 우리 옆에 이렇게 하세요. 당신은, 집사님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속으로 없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못 깨달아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사명? 아이, 그런 게 어딨어. 그냥 내가 주어진 삶을 살다 가는 거지. 내가 원하는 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얘기하잖아요. 내가 왜 서론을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그 요한이 태어나는 자체가 사가랴 아버지도 이게 신기하고 뭐 이런 게 다 있지 안 믿었단 말이에요. 근데 보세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언하니까 사가랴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 아이야, 내가 낳았지만 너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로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요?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는 인생이에요. 사랑하는 햇빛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우연히 태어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다 태어나게 된 건 우연이 아니에요. 그, 그 하나님의 어떤 섭리와 그 목적과 그 사명이 있음을 잘 깨달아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거를 알잖아요. 이 말로 어떻게 표현하지? 너무 막 희열, 감격 플러스 막 이게 어떻게 말로 표현할 길이 없네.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좋은데 말로 표현할 길이 없네. 그런 광고 보셨죠? 이 참 좋은데, 이 진짜 좋은데 이게 말로 표현할 길이 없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알지 못하면요, 이론이 밖에 안 돼요. 뭐밖에 안 된다고요? 이론이 되면 신앙이 힘이 없다니까요. 종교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종교 생활하는 거예요. 얼마나 괴롭습니까? 하나님 목사님은 단에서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침튀기게 말하는데 나는 하나님 살아계시니 내 삶에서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게 괴리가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그러니까 기도하시라면 하나님이 살아계십니까? 정말 내 삶이 내가 그냥 태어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태어, 내가 태어날 때 나에게 사명 주셨어요? 그럼 하나님 주셨다고 가르쳐 주실 거예요.
죄 때문에 막혀 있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눈이 가리고 귀가 닫혀서요. 우리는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눈이 열리고 귀가 열려서 사명을 깨달으시고 그 사명대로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축복이에요. 그게 축복이에요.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말하세요. 근데 아버지가 어머니가 그 확신이 없는데 어떻게 자녀들에게 말하겠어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확신을 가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요. 어, 내가 알던 예전의 엄마가 아닌데? 내가 알던 예전의 아빠가 아닌데? 뭔가 좀 이상해졌어. 예전에 엄마 아빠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지 않다라고 말했는데 요새는 엄마 아빠를 내가 보니까 어, 이게 달라. 막 이상해요. 엄마 아빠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라고 믿고 막 달려나가는 것 같아. 그거에 자녀들이 다 봐요, 여러분. 정말 이천이십육 년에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러잖아요. 사가랴가 지금 말하잖아요. 아버지가 아들 요한을 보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한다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우리 십일 장 한번 가보세요. 마태복음 그 앞에 마태복음 십일 장을 한번 가보시면요. 이게 지금 말라기의, 말라기 아죠? 말라기 구약 제일 마지막 선지자가 그 예언한 건데 그것을 지금 요한을 두고 얘기하는 거라고 지금 얘기해 보세요. 요한이 태어나기도 전이에요. 이게 지금 신기한 거예요. 요한이 태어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말했으면 또 거시기 하잖아요. 근데 태어나기 전인데 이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이 한 것이 요한, 그 요한을 두고 한 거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마태복음 십일 장 십 절 기록된 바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 이 사람이 누구예요? 이게 세례 요한이거든요. 지금 예수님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한에 대해서 쭉 말씀하시는 거를 이제 그것만 본 거예요. 요한이 태어나기도 전에 말라기 선지자가 이 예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걸 인용하면서 이, 이게 누군지 아니 얘들아? 이 사람이 바로 요한을 두고 얘기한 겁니다. 얘기한 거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알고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아십니까? 일이 일어난 다음에 수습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 일이 일어난 다음에 문제를 수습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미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수천 년 전에 그 일이 일어날 거야 라고 예언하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믿으세요? 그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다 어떻게 해요? 우리는 잘해야 일이 일어난 다음에 잘 수습하는 정도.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일이 일어나기 전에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간증 혹시 못 들었어요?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 버스를 이제 타야 돼요. 뭐 집으로 가거나 어디 가야 되니까 버스를 타려고 몇 번 버스가 올 거 아니에요. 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버스가 오네? 타면 되는 거예요. 뭐 그럼 뭐 내가 기다린 버스 내가 타는데 뭐, 뭐 문제 있습니까? 그런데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이상하게 자꾸 뭔가 이렇게 타지 마, 타지 마. 그런 이 음성이라고 해야 될지 생각이라고 해야 될지 그런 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촉이 없는 사람은요, 뭐야 이거, 내가, 내가 오늘 점심 아침을 안 먹었더니 헛것이 돌리네 이러면서 그냥 탑니다. 촉이, 영의 촉이 있는 사람은요, 뭐지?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뭔가 말씀하시네. 타지 마. 안 타, 안 탑니다. 그런데요, 그 사람이 안 탔거든요. 나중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방송을 우연히 봤는데 자기가 그 시간에 그 자리에서 그 버스를 타려고 했던 그 자리야. 그 버스가 맞아요. 시간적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분명히 자기가 그때 타려고 했던 버스인데 안 탔잖아요. 근데 그 버스가 어디를 가다가 사고를 당해서, 큰 사고를 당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었다는 거예요. 그걸 듣는데 충격을 막 머리털이 막 서는 거예요. 이게 뭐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미리 일어날 일을 가르치셔서 타지 않게 막아, 막아주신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경험하셔야 된다. 이게 하나의 조그만 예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눈이 열리고 귀가 뚫리잖아요. 하나님이요, 말씀해 주십니다. 예. 그래서 요한이 태어나기도 전인데 네 사명은 예수님 메시아가 오는 길을 준비하는 것이 네가 이 땅에 태어나서 해야 될 사명이야 라고 가르쳐 주시잖아요. 그래서 그 출생도 신기하게 아버지가 성소에서 분향하는데 가브리엘이 막 나타나가지고 가르쳐 준 거 아니에요? 사실은 성소에 들어갈 확률도 제로인데, 확률적으로 제로, 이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 다음 보세요. 육, 칠십칠 절 보세요. 주의 백성, 계속 이제 아버지가 얘기하는 거예요. 사가랴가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구원을 알게 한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어디로 가냐면요. 이게 원래 뭐 저기 이사야서인데 갈 필요 없고 뒤로 갑시다. 누가복음 삼 장 바로 뒤에 있어요. 누가복음 삼 장에 보면 바로 나와요. 삼 장에 거기에 삼 절을 보세요. 누가복음 삼 장 삼 절.
하셨죠? 같이 한번 읽읍시다. 삼 장 삼 절과 사 절. 시작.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지금 요한이 광야에서 외쳐요. 무슨 말 알겠어요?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물세례를 주면서 외치고 전파하는 게 사 절을 전파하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벌써 이 말을 한 거예요. 수천 년 전에. 그 얘기를 지금 요한이 하는데 그 성취가 된 사람이 요한이라는 거예요. 예언의 성취가 누구를 통해 이루어진 거예요? 요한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렇잖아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을 거다라는 걸 요한이 태어나기 수천 년 전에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말했는데 진짜 자기가 그걸 하고 있네? 뭔 소리 알겠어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한이 외치는 거예요. 주의 길을 준비하십시오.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나는 물로 세례를